앞선 사람이 길을 잘못 인도하거나 방향을 잘못 잡으면 뒤를 따르는 사람 역시 그 길을 잘못 들어서 엉뚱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길라잡이, 앞서서 길을 인도하는 사람은 바른 길로 인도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요즘 새벽 예배에 히브리서의 믿음의 선조들을 살펴보고 있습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선조들, 믿음의 선배들이 있다라고 하는 것이 얼마나 큰 은혜인지 모르겠습니다. 그들이 어떠한 믿음으로 살아갔는지, 믿음을 지키기 위해서 어떻게 살아갔는지를 살펴보므로 오늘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의 길을 바르게 인도하는 믿음의 선배들이 있다라는 것이 참으로 감사하고, 그리고 그분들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의 길이 바르게 그리스도를 향할 수 있다라는 것을 배우게 됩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도 우리의 자녀들과 다음 세대에게 믿음의 본을 보여줄 수 있는 길라잡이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믿음의 선조들처럼 우리의 다음 세대, 우리의 자녀들, 또 그 다음 세대, 그리고 그 다음 세대에게까지 동일한 은혜를 끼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의 진짜 길라잡이는 누구이십니까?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분이 아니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는 인생이요, 그 죄로 인해서 멸망할 수밖에 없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풍성하신 은혜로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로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이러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신지 말씀하고, 이어서 그 은혜 아래 부르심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가 어떠한 자녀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지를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먼저 예수 그리스도가 누구이신가, 우리에게 어떤 분인가 말씀하고 있는데 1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떠한 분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대언자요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성도로 죄를 짓지 않는 것이 합당합니다. 그런데 연약함으로 인해서 만약 죄를 짓는다 해도 우리를 위하시는 대언자가 계신데 그분이 바로 예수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대언자가 되신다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 우편에 앉으셔서 우리를 위해서 변호하시고 우리를 도우시는 중보자가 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를 참소하고 정죄하는 사탄으로부터 우리를 변호하시는 분이 계신데 바로 그분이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분은 또 어떤 분입니까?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고 우리에게 힘을 주시며 위로하시는 그러한 분이 되십니다. 그렇게 하실 수 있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에 드러난 것처럼 그분이 참으로 의로운 분이 되시기 때문이다 말씀합니다. 성육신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셨지만 예수 그리스도는 죄가 없으시기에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보자가 되시기에 너무나도 충분하신 그러한 구주가 되십니다. 십자가로 모든 의를 이루시고 모든 성도들의 의로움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 앞에서 성도들을 위한 대언자로서 중보자로서 완전한 분으로 오늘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그러한 분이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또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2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2절 말씀 함께 합니다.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니 우리만 위할 뿐 아니요 온 세상의 죄를 위하심이라. 아멘. 2절 말씀은 예수님께서 또 어떤 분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까? 우리 죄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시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죄에 대해서 진노하시는 하나님의 진노를 면하게 하시는 화목제물이 되심으로 우리가 마땅히 심판을 받고 죽을 수밖에 없는 자였지만 우리를 위해 대신 죽으심으로 하나님에 대한 우리의 모든 진노를 친히 담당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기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우리를 연결할 수 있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다시금 화목하게 된 것이 바로 우리에게 주어진 은혜이다라는 겁니다. 누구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화목제물이 되셨습니다. 그러기에 그를 믿는 모든 자를 구원하실 수 있는 유일한 구원자가 되시는, 화목제물이 되시는 그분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다라고 오늘 말씀은 우리에게 예수님을 소개해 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우리의 대언자시고 화목제물이 되셔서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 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자로 우리는 어떠해야 되는가? 이어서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사도 요한은 우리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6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그 안에 산다고 하는 자는 그가 행하시는 대로 자기도 행할지니라. 아멘. 대언자요 그리고 화목 제물이 되신 예수님, 우리를 의롭게 하신 예수님을 믿는 자, 그 그리스도를 아는 자라고 한다면 어떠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그 안에 거한다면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대로 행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녀는 부모를 닮습니다. 왜 부모를 닮게 될까요? 부모 아래 태어날 뿐만 아니라 부모와 함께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부모의 말과 행동을 그대로 따라하기 마련입니다. 어제 유초등부 놀토 학교가 있어서 차량 운행을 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이 서로 막 떠드는 거예요. 그래서 얘들아, 예쁜 말 좀 하렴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아이들이 기발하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정말 예쁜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했을까요? 아무도 모르시죠? 들었던 사람만 압니다. 아이들이 어떻게 이야기하냐면 막 서로 떠들고 막 험악한 말도 막 해요. 그러다가 얘들아, 예쁜 말 해야 되지 않겠니? 예쁜 말 좀 하렴 이라고 했더니 이제 갑자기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자기야. 여러분, 이 자기야 라고 하는 말은 어디에서 들었을까요? 엄마 아빠가 서로 호칭으로 부르는 그러한 단어라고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들에게 자기야 라고 하는 이 단어는 서로 사랑하는 자로서 마땅히 해야 될 단어로, 그리고 그들이 듣기에 그 말이 가장 예쁜 말로 아름다운 말로 그렇게 들려졌기 때문에 얘들아 예쁜 말 하렴 이라고 했더니 자기야 라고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하나님을 믿고 진리가 그 안에 있다면 우리는 말씀을 따라서 그분이 행하시는 대로 살아갈 수 있어야만 됩니다. 우리가 그리스도 예수로 충만하다라고 한다면 우리는 그리스도 예수의 행하심대로 행할 수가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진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 있습니까? 진짜 여러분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습니까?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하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대로, 그분이 우리에게 행하신 대로 행해야 될 줄 믿습니다. 3절 말씀은 어떻게 우리에게 이야기합니까? 3절 말씀 함께 합니다. 시작. 우리가 그의 계명을 지키면 이로써 우리가 그를 아는 줄로 알 것이요.
그리스도를 아는 자라고 한다면 계명을 지킴으로 자기가 그리스도를 아는 자요, 그리스도를 믿는 자요, 그리스도께 속한 자라는 것을 드러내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그리스도를 안다, 믿는다, 그리스도께 속했다라고 한다면 무엇을 따라야 된다고요? 그리스도의 계명을 따라야 된다, 지켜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요, 성도라고 하는 표징이 어디에 있습니까? 바로 그리스도의 말씀을 따르는 것을 통해서 우리가 진짜 예수의 사람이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드러낼 수 있는 표징이 되는 겁니다. 이 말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리스도의 계명을 지키지 않는 사람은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는 사람이다 라고 이렇게 반대로 이야기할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말하는 계명이란 무엇을 말합니까? 성경 66권이 요약해서 우리에게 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십계명이 이야기하는 두 가지가 무엇입니까? 하나님 사랑과 이웃 사랑을 이야기합니다. 바로 하나님에 대한 사랑과 다른 사람에 대한 사랑을 요약해서 이야기할 수 있는 것이 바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그러한 언약의 말씀, 계명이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다른 사람을 사랑할 수 있게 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우리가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가 그 안에 거하는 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은 그리스도 예수를 깊이 체험해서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믿고 그리스도 안에 있는 자가 어떠한 자인지를 너무나도 잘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말씀을 우리 함께 봉독해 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예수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나의 삶의 모든 영역 안에 누가 사시는 거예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자로, 오직 예수 믿음으로, 오직 예수를 따름으로 사는 자이다 라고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안다라고 하는 것은 단지 지식적으로 아는 것이 아니라 전인격적으로 예수님을 체험하고 그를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한마디로 예수를 아는 만큼 그의 행하신 대로 삶으로 드러나게 되어야 된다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믿음의 공동체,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에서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의 사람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는 표징이 뭘까요? 그것은 바로 서로 사랑함입니다. 우리에게 사랑을 제외한다면 아무것도 아니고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습니다. 겉보기엔 뭔가 꽉 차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사랑이 없다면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과 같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고강동, 우리 교회가 속해 있는 고강동 지역이 어떤 지역인지 잘 아시죠? 어떤 지역입니까? 사람은 많고 땅은 좁은 그 지역이 고강동 지역입니다. 왜 그럴까요? 살기가 너무 좋아서 사람들이 막 많이 사는 것 같습니다. 해석하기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사람은 많고 땅이 좁다 보니까 사람들이 일반 쓰레기들이 매일 아침 대문 앞에 많이 쌓여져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그 쓰레기 다 어디로 갈까요? 잘 모르시죠? 쓰레기 집하장으로 가서 그 한꺼번에 모았던 것을 또 싣고 어디로 갑니까? 네, 소고장이나 소각장으로 이렇게 갑니다. 그런데 여러분 잘 보십시오. 쓰레기 소각장이라는 큰 곳이 있습니다. 매립지라는 큰 곳이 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쓰레기로 가득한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런데 거기에 쓸만한 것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없습니다. 단지 쓰레기일 뿐입니다. 꽉 찬 것처럼 보이지만 거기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이것처럼 그리스도의 공동체, 그리스도의 사람에게 그리스도 예수를 따름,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이 제외된다라고 한다면 뭔가 꽉 차 있는 것처럼 느껴지지만 그 안에는 아무것도 없는 것이 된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해야 될까요? 너무나 분명하게 성경은 그의 계명을 따르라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기 위해 힘써야 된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어린 아이의 특징이 뭡니까? 이제 갓 태어난 아이 같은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그 아이는 자기만을 생각합니다. 그래서 배가 고프면 울고, 뒤가 축축하면 울고, 뭔가 불편해도 웁니다. 그런데 그 아이가 점점 자라가요. 자라가면 이제 다른 사람이 눈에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점점 더 성장하죠. 그러면 성숙한 성인이 되어서는 이제 어떤 사람으로 변화됩니까? 자신만을 위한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을 위해 존재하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장성한 사람이라고 한다면 이런 어린 아이의 일을 철저히 버릴 수 있어야만 합니다. 어린 아이와 같이 말하는 것을 버려야 하고, 어린 아이와 같이 행동하는 것을 버려야 하고, 어린 아이와 같이 생각하는 것을 버려야만 합니다. 우리에게 있어서 버려야 할 어린 아이와 같은 모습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바로 자기 사랑입니다. 자기만을 생각하고 자기만을 사랑하는 거예요. 성장한 사람이라면 자기 사랑에서 점점 이타적인 사랑으로 가는 것이 정상적인데, 우리가 믿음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자기만을 사랑하는 그 어린 아이적인 요소들을 우리는 철저히 탈피해야 된다, 벗어버려야 된다, 버려야 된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무엇보다 우리를 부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자라고 한다면 우리는 더욱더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신 대로 사랑하기 힘써야 한다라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심은 바로 이러한 사랑으로 그리스도를 따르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이 호칭이 어떻게 주어진 겁니까? 너무 심도 깊은 이 질문을 해서 잘 대답을 못 하시는 거예요? 간단합니다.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한 거예요. 뭐예요? 예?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예수 믿는 사람에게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 라고 호칭이 주어지는 겁니다. 그러면 더 어려운 질문을 하겠습니다. 남편, 아내라고 하는 호칭은 어떻게 주어집니까? 너무 어려워서 대답을 못 하시는 거죠. 남편 그리고 아내라고 하는 호칭이 주어지기 위해서는 결혼을 해야만 합니다. 부부가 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부부로서 한눈 팔거나 부부로서 곁눈질하면 안 되는 것처럼 부부는 어떠해야 됩니까? 사랑해야만 합니다. 하나님께서 하나 되게 하신 한 몸이기 때문에 부부는 서로 사랑할 수 있어야만 됩니다. 이처럼 우리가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 공동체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지체로 한 몸이기 때문에 우리는 마땅히 서로 사랑해야만 합니다. 뿐만 아니라 왜 사랑해야 합니까? 그리스도께서 본을 보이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식어지는 이유는 바로 이러한 우리가 어떠한 자로 부르심을 받았는지에 대한 정체성을 잊어버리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한 몸이요, 또 부부로서 또 공동체로서 우리가 어떠한 자로 속해 있는지를 그 정체성을 바르게 알 때 진짜 바르게 사랑할 수 있게 됩니다.
부부싸움을 하거나 또 공동체 안에서 다툼이 있게 되는 근본적인 이유는 자신의 정체성을 잊어버리는 경우, 그리고 자신만을 고집하는 그러한 생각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진짜 사랑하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행하심대로 따라가기 위해서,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가기 위해서는 어떠해야 합니까? 자신이 죽어져야만 합니다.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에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는 내 안에 내가 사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께서 사신다라고 하는 이 분명한 정체성을 갖고 나는 죽어지고 오직 예수만 산다라고 하는 분명한 고백으로 살아갈 수 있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래야 진짜 그리스도 예수 앞에 온전한 복종으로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리스도의 본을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우리가 이 진리를 가진 성도라면 그 말씀대로 살아가야만 되는 겁니다. 안타까운 것은 예수 진리를 가졌다고 하면서도 삶의 행실이 따라가지 못하는 것이 참으로 안타까운 모습입니다. 앞에서는 거짓말하지 않을게 라고 이야기하지만 뒤를 돌아서면 동일하게 거짓말하는 그런 모습일 것이고, 또 앞에서는 사랑할게 라고 하면서도 뒤로 돌아서면 오히려 사랑하기보다 미워하고 시기하고 질투하는 그런 모습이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성도에게 이러한 모습은 맞지 않습니다. 예수님의 사람이라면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될 그리스도의 본을 보이신 그 삶대로 진짜 사랑의 삶을, 진짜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삶이 있어야 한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정말 하나님 사랑하십니까? 하나님의 사랑이 여러분 가운데 충만하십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그리스도께서 행하신 대로 그렇게 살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만약 부족함이 발견된다면 여러분의 삶의 현장 속에서 내가 진짜 예수님 따르고 싶고 예수님 걸어가신 길을, 그 길을 걸어가고 싶은데도 나에게 너무나 부족함이 있습니다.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이 충만하게 해달라고 성령 의지해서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만 되는 겁니다. 그럴 때 성령께서 우리를 도우실 것이고 우리에게 큰 은혜로 충만하게 채우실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주의하여 살펴봐야 될 것이 무엇인가? 4절과 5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보시면 그를 아노라 하고 그의 계명을 지키지 아니하는 자는 거짓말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있지 아니하되 누구든지 그의 말씀을 지키는 자는 하나님의 사랑이 참으로 그 속에서 온전하게 되었나니 이로써 우리가 그의 안에 있는 줄을 아노라.
우리 속에 진리가 있는가, 우리가 진짜 그리스도의 사람인가를 우리는 살펴보아야만 합니다. 삶의 현장에서 그리스도를 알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그 뜻대로 순종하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기 위해서 그 말씀을 지키기 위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왜 하나님을 사랑해야 하고 왜 이웃을 사랑해야 합니까? 분명하게 하나님께서 계시하신 말씀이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더 궁극적인 이유는 하나님에 대한 사랑이 바로 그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진짜 사랑하는 사람이라면 이웃을 사랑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겁니다. 즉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경험한 자는 하나님을 사랑하게 되고 그 사랑의 결과 하나님이 주신 계명을 철저히 순복하는, 순종하는 그 말씀을 따르는 삶으로 살아가게 되어 있는 겁니다. 우리가 무엇으로 우리가 하나님에 대한 사랑을 증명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계명을 따름으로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살아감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요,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자이다라는 것을 증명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부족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연약함 가운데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할 때에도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는 이가 예수이시기에, 그분이 우리의 대언자요 우리를 도우시는 보혜사이시기에 그분을 의지하고 그분의 의를 쫓아 살아 힘써가는 그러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매일 매순간 주님께 마음을 두고 그분을 따라 그분이 행하신 대로 살아가려고 해야만 합니다. 오늘 그분께 순종했습니다. 그러면 내일은 어떠해야 될까요? 그분께 순종하는 삶이 되어야만 합니다. 다르게 말하면 오늘 그리스도 예수 앞에 철저하게 순종하기 위해 힘써 살아갔습니다. 그러면 내일은 어떨까요? 내일은 동일하게 오늘 그렇게 힘쓴 것처럼 내일도 동일하게 처음부터 1부터 시작해서 힘써 살아가야만 되는 겁니다. 오늘 내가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다, 주님의 말씀을 따르기 위해 힘써 살았다라고 해서 내일은 보장되지 않습니다. 동일하게 오늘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 살아가기 힘쓰셨다면 내일도 동일하게 그리스도의 말씀을 쫓아 그분을 닮기 위해 힘써 살아가는 삶이 돼야 된다라고 우리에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언제까지 이렇게 해야 될까요?
주님 오실 때까지, 주님 오실 때까지 늘 그리스도를 따르기 위해서 날마다 힘써 살아가야 하는 것이 바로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마땅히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힘써야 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여러분의 삶이 이렇게 예수님을 온전히 따라 섬기는 진짜 믿음을 가진 사랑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우리는 어떠한 자로 부르심을 받은 자입니까? 우리는 어떠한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까? 성육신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은혜로 부름을 받은 자입니다. 이러한 은혜로 부르심을 받은 우리가 행해야 될 바는 오늘 말씀 우리에게 분명히 가르쳐 주시는 대로 그가 행하신 대로, 즉 그리스도 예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이신 대로 그렇게 행해야 되는 겁니다. 그의 본을 따르기 위해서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삶을 믿음으로 힘써 살아가기 위해 살아가야 하고, 그리고 내일도 그리고 글피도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삶의 시간 가운데 그렇게 예수님을 추구하는 삶을 살아가라 라고 오늘 우리에게 주문하고 있습니다. 바라기는 때로는 실패하고 때로는 좌절할 수 있지만 우리가 어떠한 자로 부르심을 받았는지를 다시금 되새기시고 부단히 실패하고 좌절함이 있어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행하심대로 쫓기 위해서, 그를 따르기 위해서 날마다 힘써 살아감으로 끝내 승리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죄로 죽을 수밖에 없는 인생, 그러나 우리를 대신하여 화목제물이 되시고 오늘도 우리의 대언자가 되셔서 우리의 변호자가 되셔서 우리의 보호자가 되셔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는 주님, 이 놀라운 은혜 아래 살아가는 자로 우리가 마땅히 그리스도 예수 안에 그 믿음 안에 살아가는 자의 삶이 무엇인지 우리가 철저히 깨닫고 오늘 말씀처럼 그리스도 예수를 본받고 그분을 따르기 위한 힘씀이 우리의 삶의 현장 가운데 끝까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뿐만 아니라 우리에게 주어질 앞으로의 모든 시간 가운데서도 항상 그리스도만을 따르기 위해 매일같이 힘써 나아가는, 그래서 결국에는 승리하는 우리 사랑하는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